안녕하세요. 유익한 건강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백세 건강백서입니다. 모두 건강을 위해 채소를 드시고 계시죠? 특히 여러분이 사십 대 그 이상이시면 이 채소를 꼭 드셔야 합니다. 바로 당근인데요. 당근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걱정되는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며 피부를 매끄럽고 윤기 있게 가꾸어주는 피부 재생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뻑뻑하고 침침한 지친 눈에 촉촉하게 수분을 공급하는 역할도 하며 노인 실명의 최대 원인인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이제 당근이 우리 몸에 어떻게 얼마나 좋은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근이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깜짝 놀라시게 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근이 우리 몸에 좋은 점. 첫 번째, 암 예방 효과. 한국인의 경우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대장암 발병률이 높고 유방암 또한 걱정되는 암 중 하나입니다. 미국 자연요리법 학자로 알려진 워커 박사는 당근을 가리켜 궤양과 암을 고치는 기적의 식품이라고 극찬을 했는데요. 당근에서 발견되는 천연 카로티노이드 성분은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자유 라디칼을 효과적으로 중화시켜 암세포 성장을 막아 대장암, 유방암, 식도암 등 각종 암을 예방하는 데 뛰어납니다. 특히 당근은 유방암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십일 년 남부 덴마크 대학에서 오만 칠천 명의 개인을 대상으로 실시한 임상실험 연구에서 당근이 결장암 예방에 기여할 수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감염협회에 따르면 당근과 같은 비전분 채소와 과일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기관 암 발생 위험이 감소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할 점은 카로티노이드는 산화 스트레스를 조절해주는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하는데 이는 인공 영양제가 아닌 음식으로 섭취했을 때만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 당근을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눈 건강 개선. 비타민 A가 눈 건강에 중요하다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비타민 A가 결핍되면 눈이 뻑뻑하고 침침해지는 안구 건조증과 더불어 야맹증과 같이 어두운 곳에서 사물을 식별하기 어려워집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과 루테인과 같은 영양소는 눈 건강에 아주 좋은데요. 당근을 섭취하면 이 성분이 우리 몸 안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됩니다. 비타민 A는 나이가 들면서 녹내장, 백내장, 시력 상실로 이어질 수 있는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눈 표면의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하여 건조함과 불편함을 예방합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팀이 실시한 연구에서 당근의 풍부한 카로티노이드와 시력 사이의 관계를 조사하기 위해 오십 세 이상의 여성 오만 사천 명과 남성 삼만 팔천 명의 데이터를 추적했습니다. 그 결과 카로티노이드를 많이 섭취한 사람은 카로티노이드를 적게 섭취한 사람들보다 노년층 실명의 주요 원인인 황반변성의 발병률이 무려 사십 퍼센트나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눈이 침침하신 분들은 당근을 드시면 증상 완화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피부 건강과 면역력 개선. 요즘 날씨가 더워지면서 햇볕도 강렬해지고 있는데요. 햇빛은 피부 노화를 가속화시킵니다. 미국 인간노화 영양연구센터 연구에 따르면 당근의 베타카로틴을 포함한 카로티노이드가 햇빛으로부터 피부가 손상되는 걸 막을 수 있게 자외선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또한 당근의 베타카로틴이 비타민 A로 전환되면서 피부에 발생한 주근깨, 여드름과 같은 피부 트러블을 완화시켜줍니다. 또한 비타민 A는 면역 기능을 향상시키고 활성산소로부터 세포 손상을 예방하며 염증을 억제합니다. 그리고 당근에는 비타민씨도 풍부한데요. 비타민씨는 피부 콜라겐 형성과 주름 예방, 노화 방지에 좋을 뿐만 아니라 면역체계 방어를 돕고 항체를 만들며 백혈구의 생산을 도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네 번째, 장건강 개선을 통한 변비 해소. 변비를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 알 수 없는 그 고통은 견디기 힘들 정도로 참 힘듭니다. 하지만 당근이 변비에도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당근에는 식이섬유가 고구마보다 더 풍부하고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를 모두 포함하고 있어 당근을 섭취하면 장운동이 활성화되며 비타민 A가 장의 점막을 튼튼하게 합니다. 또한 당근의 펙틴 성분은 비피더스균을 활성화하기 때문에 장내 유익균을 형성하여 변비, 설사 등 장질환을 예방해주기도 합니다. 변비로 고생하고 계시거나 장 건강이 좋지 않다면 당근을 하루 한 개씩 꼭 드셔보세요. 다섯 번째, 혈관 건강 개선을 통한 치매 예방 및 혈압 안정화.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실험에 따르면 당근에 들어있는 풍부한 베타카로틴과 카로티노이드 성분이 혈관 내피세포의 염증 및 산화적 스트레스를 줄이고 초기 동맥경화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역할을 했다고 밝혔는데요. 하버드 의대에서 진행한 실험에 따르면 당근을 일주일에 오 회 이상 먹은 사람의 경우 뇌혈관 질환에 걸릴 확률이 안 먹은 사람보다 무려 육십팔 퍼센트나 낮게 나타났다고 발표했습니다. 베타카로틴 성분이 뇌혈관 염증을 일으키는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켜 나쁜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쌓이는 것을 방지해주기 때문인데요. 하버드 이외에도 미국의 서던 캘리포니아 의과대학이 진행한 연구에서도 당근의 성분인 페룰산이 알츠하이머 치매 증상 중 하나인 기억력 손상을 회복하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당근의 펙틴 성분은 혈당이 오르는 것을 차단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켜주며 칼륨 성분은 노폐물을 배출하며 혈압을 안정화시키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당뇨 개선. 당근은 지아이 지수가 낮은 음식 중 하나입니다. 지아이 지수가 낮은 음식은 섭취 시 혈당을 서서히 올려주기 때문에 인슐린이 혈당을 안정적으로 조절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당뇨인들에게는 지아이 지수가 낮은 음식을 섭취해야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되니 당근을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당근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웬만한 영양제보다 우리 몸에 훨씬 많은 도움을 주는 당근에 놀라진 않으셨나요? 그런데 이런 당근을 그냥 섭취하게 될 경우 당근이 가진 강력한 항산화 효능을 단 십 퍼센트밖에 흡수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다음 영상에선 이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일곱 배나 더 많이 흡수할 수 있는 당근 잘 먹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음에도 계속 유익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